지수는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시계는 밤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이제 곧 문을 닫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런데 문이 삐걱 열리더니 한 남자가 들어왔다. 검은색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긴 코트를 입은 남자는 천천히 구석 자리에 앉았다. 얼굴이 어둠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다. 지수는 불안한 기분이 들었지만 애써 미소를 지으며 다가갔다. 주문하시겠어요? 남자는 고개를 천천히 들었다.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그의 얼굴을 비췄다. 창백한 피부, 마른 입술, 하지만 눈동자가 없었다. 지수는 숨을 삼키며 얼른 시선을 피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주세요. 남자의 목소리는 기괴할 정도로 낮고 울렸다. 서둘러 커피를 준비하던 지수는 문득 창밖을 보았다. 그런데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모습 뒤로 남자가 서 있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 숨이 턱 막혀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을 때 유리창에는 더 이상 남자의 모습이 비치지 않았다. 돌아보니 남자는 여전히 자리에 앉아 있었다. 심장이 터질 듯 뛰는 가운데 지수는 조심스럽게 커피를 가져다 주었다. 남자는 커피잔을 천천히 집어들고 입가에 가져갔다. 그런데 그의 입은 벌어지지 않았다. 마치 입술이 꿰매어진 듯 피부가 그대로 붙어 있었다. 그 순간 가게 안의 모든 불이 꺼졌다. 지수는 비명을 지르며 바닥을 더듬었다. 그때 귓가에 차가운 바람이 느껴졌다. 이제 내 차례야. 순간 불이 다시 켜졌을 때 카페 안에는 손님도 지수도 아무도 없었다.